1923년 경성시가전 2부 종로경찰서 폭탄 투척. 1921년 1월 14일자 조선일보. 종로서를 공격한 폭탄 소리. 그제 밤 8시 10분경 경성이 진동. 경찰서 안에 있던 경관들은 가슴이 떨어지고 경찰서 앞을 지나던 사람들은 부상되어. 그제 오후 8시 10분경에 시내 종로경찰서 경무계 서쪽편으로부터 굉장한 폭발탄이 터지는 소리가 났다. 경무계의 숙직원들은 무사하고 지나가던 매일신보사의 고원들이 시내 관철동 방면에서 술을 먹고 술이 취하여 지나가다가 폭발탄 깨진 조각에 몹시 다쳐 종로경찰서 앞에 넘어진 것을 조선소년군의 대장 조철호 씨와 여러 간부들이 들것에 담아 종로경찰서 경무계로 갖다 놓으며 우선 후쿠가와 경무계 촉탁의사가 와서 진찰을 하며 또한 시내 인사동 248번지 사는 원산월 18살이란 기생이 정하영이라는 어린 아이를 데리고 종로경찰서 앞을 지나가다가 몹시 다쳤으나 그대로 집으로 돌려보냈다 함은 이미 본보 호외로서 보도함과 같거니와 이때에 이런 일이 금년으로 처음 발생하게 되자 어찌된 일인지 몰라 종로서에 숙직하던 경관들은 가슴이 떨어지고 별안간 눈이 둥그레지며 즉시 밖으로 나아가서 사실을 조사하기에 분주하며 한편으로는 각 경찰서로 통지를 하여 이때로부터 종로서는 물론이요 시내 각 경찰서에서도 서장 이하 각 주임과 부장들이 일시에 각기 경찰서로 모여가지고 위론이 분분한 후에 집으로 돌아간 경관들을 모두 소집한 후 시내 각처에 정복순사와 형사를 파견하여 오고가는 행인들의 행동을 조사하며 몸을 수색하였다는데 각 경찰서에서는 이와 같이 중대한 일이 돌발한 것이므로 마음을 놓고 취침하지 못하고 밤을 새워가며 범인 수색에 대한 협의를 하고 그날 밤에 종로경찰서 근방과 시내 각지에서 행동이 수상한 자 20여 명을 동경찰서에서 폭탄범 혐의자로 안치하였다더라. 철야활동, 밤을 새고 활동하나 범인은 잡지 못한 모양. 엄중히 경계하는 속에서 밤을 지샌 종로서에는 그 급보를 듣고 달려온 우마노 경찰부장, 아즈마 고등과장, 후지모토 보안과장, 김형사과장, 쿠니무네 종로서장, 이하 경기도 경찰부와 각 서의 정복순사와 평복순사들이 여러가지로 범인 체포에 고심하였으나 오늘 아침까지 이에 대하여 아무 단서도 얻지 못하고 공연히 밤을 새울 뿐이었더라.
각 경찰서 주임의 비밀회의. 경찰 당국 각 중요한 이들은 전부 종로서로 모여 비밀회의. 시내 각 경찰서의 주임들과 경찰계 유력자들이 종로서장실로 모여가지고 비밀회의를 하게 되었을 때 쿠도 경기도지사와 경성지방법원 검사국 오하라 검사정 이하 각 검사들이 종로서장실로 와서 오하라 검사 일행은 종로서 맞은편 보신양복점으로 가서 폭탄으로 인해 깨진 곳을 조사하며 종로서 내 교통순사의 숙직실과 게시판을 일일이 검시하다가 12시에 오하라 검사의 일행과 쿠도 경기도지사는 돌아갔다더라. 폭탄의 출처, 대강의 경로를 아는 모양. 사건의 진상은 묘연히 알 수가 없을 뿐 아니라 경찰 당국에서는 일체 비밀의 부침으로 보도할 자유도 없으나 폭탄의 깨진 조각으로도 증거될 만한 것이 없고 혐의자로 검속한 자 중에도 증거될 만한 말을 아직 듣지 못하여 정연히 오리무중에 있으나 폭탄의 수송한 경로와 그 형모에 의지하여 범인에게 전달됨은 판명되어 동경찰서에서는 곧 활동을 개시하는 모양이며 한편으로는 부상한 김명철의 콧구멍에서 나온 폭탄 조각은 곧 검사에게로 보내어 감정하게 하였다더라. 검사가 실지 감검, 파괴된 곳을 일일이 검사. 이와 같이 시내 각 경찰서에서는 폭발탄 사건으로 인하여 범인을 수색코자 각 방면으로 서원들이 배열하였으나 그에 대한 범인은 체포하지 못하고 오직 지나가는 행인 30여 명만 혐의자로 구금하며 사실을 신문하였는데 별 사실이 없으므로 어제 아침에 얼마는 도로 내보내고 방금 20명만 구금되어 있다는데 어제 오전 10시에 종로경찰서 고등계에서는 시내 각 경찰서로 전화를 걸어가지고 각 서의 주임을 청하여 오전 10시 30분경에 이르러 각 주임들은 종로서 서장실로 모였고 한편으로는 우마노 경찰부장과 오모리 경무과장이며 기타 여러 경찰계의 유력자들이 서장실로 모여 비밀회의를 하였다더라. 부상자의 상태. 4명은 중상, 3명은 경상. 앞서 본 바와 같이 폭탄이 종로경찰서 경무계 서편 유리창을 들이치게 되었을 때 술이 취하여 지나가던 매일신보사의 고원 5명과 지나던 기생 1명과 8살 된 어린 아이 한 아이가 깨져나오는 폭탄 조각에 상하였다 함은 앞서 본 바와 같거니와 상한 자의 주소와 이름은 아래와 같다더라. 이름을 생략합니다.
이와 같이 7사람이나 상하게 된 중에 원산월이란 기생은 허리에 폭탄 조각이 들어박혔다 하여 정하영이란 아이는 오른편 볼을 다쳤고 매일신보사 고원중, 염창용과 홍인순과 장상용 3명은 2, 3주간 가량이나 치료하게 중상이 되었으며 김영칠과 박봉환은 경상이라는데 4명은 왼편 다리를 상하였고 1명은 팔을 다치게 되었다는데 아직까지 종로경찰서 사법계에 있다더라. 미분의 구리관. 취주하여 본즉 사무용. 폭탄이 떨어질 때에 부상한 원산월 이외 7명에 대하여는 응급치료를 하였는데 그 중에는 하는 말이 위심스러운 자도 있고 또한 길이가 5, 6촌 되는 주석통을 가진 자도 있어서 한참 동안 취조하였으나 그것은 모두 위심 없이 업무용으로 판명되었으므로 취조를 마친 후에 차차 놓아보낼 모양이라더라. 야마구치 거장의 말. 폭탄의 종류와 그 계통은 범죄 수사에 관계되므로 말하기 어려울 뿐 아니라 이번에 던진 것은 조각조각 파쇄되어 자세히 알 수 없으나 조선에 들어오는 것으로 말하면 대개 미국과 독일에서 제조한 것이 많은데 이것은 1차 세계대전 이후에 러시아령 블라디보스톡에 많이 들어온 것이라고 하더라. 쿠니문의 종로서장 말. 앞에서와 같은 폭발탈 사건이 종로경찰서의 서원 일동을 놀라게 할 뿐 아니라 조선 안에 있는 경찰 당국자들의 눈을 놀라게 되었을 때 종로경찰서 쿠니문의 서장은 이 일에 대하여 말하되 이번에 일어난 일로 말하면 별안간 일어난 일일 뿐더러 우리들이 생각지도 못한 일이기에 지금 가서 어찌할 것을 자세히 말할 수가 없습니다. 폭발탄이 터진 그때로 말하면 방금 종로 중앙기독교 청년회에서 자작회 주최로서 강연을 마치고 다 헤어진 뒤이므로 그때는 왕래하던 사람이 비교적 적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별안간 굉장한 소리가 밖에서 들리니 이것이 무슨 소리냐고 말할 때 어떤 한 순사가 이것은 폭발탄 소리라고 하여서 일제 밖으로 나가보니 이때에 오고 가는 사람들은 경찰서 앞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서원들은 경찰서 주위를 한번 돌아보았지만 아무 흔적은 없었습니다. 그런 때에 조선 소년군들이 5명을 부축하여 들어오게 되었으므로 우리는 그 폭발단의 세력이 굉장함을 깨달았으며 그때에 더욱 주의하여 경찰서 주위를 조사해보니 교통순사 숙직실 유리창이 깨졌으며 그 앞에 있는 게시판 위가 빼곡이 상하였습니다. 라고 하더라. 경성시가전의 주인공 김상옥 제3부 경성시가전 당일의 기록으로 이어집니다.